야, 니네 동네 이름이 어디요?
엄청이나 이게
야, 니네 집 가서 요거 나눈 것 같더라.
그 얘기야 빨리 알아듣고.
그러게
대목산? 어, 그래요? 어,
친구분이
딱 줄 맞춰서 가야 돼? 딱 어부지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고?
야, 신기하네.
아니 성격이니까.
아무 때 가도 되는 거지.
내장에는 내장 지방도 제거하고 또 고기와 술과 늦은 시간에 먹어도 궁합이 맞아서 좋은 건 흡수하고 나쁜 건 다 버려줘.
어,
그러냐?
맛도 있고요.
숙주. 응?
얼굴을 보면 술을 평소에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아니, 남들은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, 진짜
술을 못 먹으면 소맥을 안 해야지.
못 먹으니까 소맥을 하는 거지. 술을 마실 줄 알으면 나는 소주만 먹지.
그런가요?
응. 맥주 한 잔 딱 하고, 감사합니다.
그렇습니다.
준비해 주신대요.
우리 사장님 맥주 한 잔 드릴까요?
아니, 전.
이게 한 몇 개 드릴까요?
어? 숙주를 올리시고, 양파를 소스에 적셔서 올리시고, 그래서 기다리세요. 맛있게 이왕이면 먹어야지.
아니, 술잔을 내고 기다리라고 해야지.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말씀.
뭐더러 그런 얘기를 해요. 그거 있든지 말든지 뭐 상관없어. 내 거 손 안 대면 돼. 자, 숙주 올린다.
네.
양파 올린다.
네.
이거 보세요.
고기가 조금 이따 올라온다.
호호해서 먹는다.
예. 아, 김치를 각동에 김치를 각동.
이게 더 호호해서 먹는다.
하고 서했다.
일로 와.
몰랐지. 여덟 혼자 두 명, 두 명.
자, 이렇게 해서 뜨거워요.
네.
호호해서.
호호해서 먹는다. 잘 먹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세계 평화를.
이게 귀한 시간, 귀한 돈 쓰러 왔잖아. 실패하니까 도와주다 보니까 사장님도 다.